12월 25일입니다. 우리 오늘 읽을 말씀은요, 요한 2서, 요한 3서, 유다서에 있는 말씀입니다. 우리 오늘도 성탄이지만 성경을 읽으셔야 되는 거 아시죠? 주일이든 성탄이든 어떤 날이든 그 날을 예배드리며 기쁘고 즐겁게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시고 그와 함께 성경 읽기. 오늘 같은 날 참 분주해서 성경 읽는 게 어렵습니다. 참 힘든 거 알아요. 그러나 우리가 한 절이라도, 진짜 한 절이라도 우리의 마음을 놓치지 않고 말씀 잘 읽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을 기뻐하는, 축하하는 그런 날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메리 크리스마스. 아멘. 저는 오늘 말씀 가운데서요, 유다서 22절에서 23절에 있는 말씀이 눈에 들어옵니다. 어떤 의심하는 자들을 긍휼히 여기라 하고 있습니다. 어떤 자를 불에서 끌어내어 구원하라 라고 하고 있습니다. 사람을 더럽히는 더러운 옷이라도, 그 옷이라도 정말 싫어하고 두려움을 가지고 그 죄 가운데 죄에 묻었던 그 사람에 대해서 긍휼히 여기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사람들은 적 그리스도가 아닙니다. 적 그리스도에게 유혹당하여서 흔들리고 있는 사람들, 혹은 이런저런 우리가 다 알 수 없는 어떠한 일들로 믿음에 굳건하게 서지 못하는, 예수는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 얻는다 등의 이런 내용들이 이성적으로 혹은 이런저런 이유로 받아들여지지 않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런 등등등의 사람에 대해서 우리는 그를 긍휼히 불쌍히 여길 수 있어야 합니다. 이 당시에는요, 영지주의란 것이 횡행하고 있었습니다. 영이 중요하다. 참 좋은 말이죠. 그런데 이게 참 말도 안 되는 게, 영이 중요하기 때문에 육체는 어떨까요? 중요하지 않은 게 되는 거예요. 영이 중요하기 때문에 영은 우리가 관리를 잘해야 되지만 육에 있어서는 우리가 아무렇게나 해도 괜찮다라는 식으로 가버립니다. 이게 사람들에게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정말 그럴싸하지 않습니까? 영이 중요하다. 이 말에 누가 반박할 수 있겠습니까? 영이 진짜 중요한 건 맞아요. 그러나 영, 영, 영 하다 보니까 이 육체에 있어서는 오히려 쾌락적으로 가버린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이 진짜 영적인 사람이다라고 생각해 보세요. 영에 정말 깊이가 있는 사람인 겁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이 육체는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육체를 아무렇게나 쓴다라고 생각해 보세요. 특별히 쾌락적으로 쓴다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육체가 쾌락 가운데 있다면 영이 진짜 신령의 질수가 오직 하나님만 바라볼 수가 있겠습니까? 그럴 수가 없겠죠. 그러나 당시에 사람들은 이것을 참 좋아했습니다. 영만 챙기면 돼. 그래서 내가 하고 싶은 거 다 해야지. 우리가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됩니다. 이것을 좀 현대 우리에게 대입해 보자면 좀 이런 것과 유사한 것 같기도 합니다. 나는 예수님 믿어. 나는 교회 다녀. 그래서 나는 일주일에 하루 1시간 어디 가면 그것으로 내 모든 죄는 사하여지고 내가 어떻게 살더라도 괜찮아 라는 마음이 어떤 사람들에게는 분명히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진짜 우리가 주일에 하나님 앞에서 예배드리는 사람이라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구원을 얻은 사람이라면 그 구원을 얻은 사람은 주일뿐만 아니라 남은 6일에 있어서도 그리스도 앞에 살아가고 구원 얻었기 때문에 나는 천국 가. 그래서 마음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천국을 준비하는 이 땅에서의 아름다운 시간을 남은 6일 가운데서도 분명히 살아가겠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굳건한 믿음에 잘 붙들려 예수는 그리스도 믿음으로 구원 얻음을 잘 붙잡고 살아가기를 소망하고, 혹시나 우리 곁에 이런 것들이 잘 정립되어지지 않고 이런저런 흔들림 가운데 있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을 불쌍히 여기시고 그 사람이 속히 그 가운데 벗어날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 또 우리의 관계가 도일 수 있는 어떤 관계 가운데 있다면 그 사람을 도와서 그 사람이 그곳에서 헤어나올 수 있도록 그 연약한 믿음을 붙들어 이렇게 세우는 그 성도가 내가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오늘 성탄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을 기뻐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기원합니다. 아멘.